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삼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구백팔십칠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오늘도 한 번 더 광고합니다. 팔월 십오일 밤 아홉 시에 고명환 티비에서 광복절 기념 라방 및 팔월 삼십일 고명환 출간 기념회에 참석할 수 있는 방법, 어, 여러분께, 에, 공지하려고, 어, 라방을 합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날 우리 모여서 한번 또 발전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팔월 십오일 날 천 명 넘게 모여주세요. 천 명이 모였다. 네, 오늘은 맛없는 밥은 없다, 맛없는 빵은 없다, 이런 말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맛없는 밥이어도 한 이틀만 굶으면 그 밥이 맛있어집니다. 그죠? 플루타르코스 영웅전에 보면 스파르, 스파르타인들의 삶이 행복하고 편했던 이유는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절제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는 뭔가 풍족하고 남아도는 상태보다 약간 모자라고 배고픈 상태가 훨씬 우리 삶에 행복한 시간을 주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배부르고 풍족한 상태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귀한 음식이어도 늘 배부른 상태에 있으면 그게 에, 맛이 없죠. 맛이 없습니다. 아, 그 순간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근데 늘 배고픈 상태, 약간 부족한 상태, 그렇기 때문에 에, 바라는 바가 소박하고 뭔가, 아, 비워진 상태, 요런 상태에 있으면 모든 것들이 이, 만나는 순간순간마다, 접하는 순간순간마다 경험하는 것들이, 어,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또 나의 때가 있다는 얘기, 예, 내가 더 노력하지 않아도 이 맛있는, 어, 맛없는 밥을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더 조미료를 치거나 하지 않아도 내가 그냥 기다리면 이게 맛있어지는 때가 올 수 온다는 거. 여러분, 이 나의 때, 시간의 조절을 통해서 더욱 나의 가치를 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노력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 때가 있으니, 어, 지금의 내가 좀 뭔가 자존감이 떨어지고 나는 혹시 쓰-, 쓸모없는 뭐 이런 생각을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모든 사람은, 어, 필요에 의해서 생겨났고 반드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우린 책을 읽고, 어, 기다릴 줄 아는, 어, 그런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의 때와 절제, 뭔가 조금 부족한 상태, 늘 배고픈 상태, 정신도 늘 좀 뭔가 배고픈 상태, 그래서 책이 읽고, 읽고 싶어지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면 하루하루가, 결과가 행복한 게 아니라 하루하루가 책이 읽고 싶어지고 또 그 책을 어떤 문장을 봤을 때의 그 깨달음을 느끼면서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해지는 그런 비결, 바로 뭔가 절제, 소박한 음, 나의 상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에, 좋다고 제가 오늘 한번 어, 제안을 해드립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 되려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에, 절제하고 소박한 마음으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됐다. K푸드의 일 등 음식이 됐다. 십. 이런 지혜, 에, 뭔가 어, 맛없는 빵, 맛없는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지혜들을 팔월 이십육일에 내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그리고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천일동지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맛없는 빵, 맛없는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책을 읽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 지혜를 통해서 내 상황을 더욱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미료를 치거나 뭐 따로 요리를 하지 않아도 지금 내 상태를 더욱 좋은 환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절제와 어떤 나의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는 이런 시간의 에너지를 받아라. 그런 지혜를 받아라. 우리는 매 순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배고픈 상태에서 만나요. 팔월 십오일 밤 아홉 시에 꼭 오세요. 배고픈 상태로 오세요.